와, 와. Guys! Steak! Where the f steak?
Lobster.
얼마나 더 잘해주시라고 스테이크까지.
나온 김에 저녁은 챙겨 먹여야지. 아, 되게 귀엽게 생겼다. 고기가.
<laughs> 아, 근데 이게 되게 잘 나오네요. 아, 이게 보기보다 카메라가 더 잘 나와요, 님들.
에이, 그러니까 유튜브 하지.
아, 와, 이거 이 사기였네. 이거 유튜브에 다 사기였네, 이거.
아이, 그럼 유튜브지.
아니, 나는 내가 시킨 고기 왜 이렇게 안 오지 했었는데 이거 카메라 빨이었네.
에이, 난 저기다가 저기 색보정을 한번 더 누른다고.
와.
환상적이게 나오지.
아니, 어떻게 이 고기가 저 고기가 되지?
그럼 터키.
<laughs> 써나요?
네. 아, 기본적으로 이 잡는 거는 어느 정도 돼 있으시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좀 아픈데요? 원래 이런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여기가 안 아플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아까 마우스를 좀 힘으로 쥐는 것처럼 해가지고 그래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칼이 일을 해야 되는데 뭐 나는 아무 힘을 안 들여도 되는 거잖아요. 칼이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제 본인이 일을 하려고 해봐야 늘어요.
아.
나 아까 처음부터 많이 좋아졌어.
네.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여기 바닥을 봐야지. 고기를 보지 말고 바닥을 봐야지.
네.
여기가 지금 hitbox예요. 이게 움직이면 안 돼. 근데 고기는 움직이는 건 상관없어.
아.
여기가 움직이면 안 돼. 여기를 노려, 여기.
승파님이 썰어주신 걸로
White wine vinegar, olive oil. Where is my olive oil?
한 면당 30초씩 굽겠습니다.
불을 좀 줄여, 연기가 안 나올 정도로만 해주면 돼요.
근데 이거 이런데 튀는 기름은 뭘로 닦으세요?
물티슈. 내가 아까 그래서 집에 온다면은 선물로 뭐 사다 달라 그랬어요.
물티슈, 키친타올.
그리고 그죠. 그거 두 개를 세상에서 내가 제일 많이 씁니다.
<laughs> 아, 근데 카메라가 진짜 맛있게 나온다.
그죠. 맛있게 나오죠.
아, 이게 중요하네요.
그럼요.
마이야르 반응 잘 일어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오, 잘 되고 있네.
네, 괜찮나요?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좋았다.
너무 좋아졌다.
현재 온도 45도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슬슬 불을 줄여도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불을 꺼도, 그죠?
유지가 되니까.
지금 불을 꺼도 50도까지는 자동으로 올라가요.
와, 와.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향이 나면은 위에다가 싹 끼얹어줘요.
고기를요? 아니면 기름을.
기름을. 이제 그게 이제 좀 이따가 한 2, 3분 있다가 레스팅이 좀 되면은 거기 온도계를 꽂아놔봐요. 가운데에다가 레스팅 하는 법 알려줄게요. 한 손을 이렇게 잡고 하면은 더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야 뭐 내성 있으니까 봐봐요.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요? 안 뜨거우세요?
빨리 꺼냈어야 됐죠? 네.
어렵네.
아까 뭐라 그랬어요? 그 옵션 설정해가지고 스킬 샷 궤도가 보이면은 0.5초 정도 늦어져가지고 이제, 예, 결과값에 큰 차이가 난다 그랬죠.
아. <laughs> 예.
이것도 이제 빨리 꺼내야 되는 거예요. 슉 하고. 그죠?
맞네요.
오늘 만들 거는 복숭아 토마토 살사예요. 여름과 아주 잘 어울리는 상큼한 녀석입니다. 라임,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토마토, 그 다음에 얘는 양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쫀득 복숭아, 발사믹, 화이트 발사믹.
토마토, 양파. 이게 발사믹이에요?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살사예요.
살사.
살사 만들기 어려울 것 같죠?
네.
끝이에요, 여기 있는 재료.
이거 그냥 섞으면 끝나요?
끝이에요. 사실은 이것도 필요 없어요. 요렇게만 섞어도 맛이 나와요.
오.
여기에 보통 이제 라임 주스 같은 게 들어가면은 황송한 버전의 그게 나오고. 됐어요? 요걸 조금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걸 넣으면서 이제 계속 맛을 보는 거야. 본인 취향대로.
아.
그리고 잘 섞어가지고 한번 먹어봐요.
이게 살사예요?
그게 살사예요. 끝이에요.
오!
만족스러워졌습니까?
와, 이게 뭐지? 라임 때문인가? 아, 이거 신기하네.
가늘고 길게 썰어도 됩니다.
이 정도면 될까요?
이러면 이제 먹기가 좀 질길 수 있잖아요.
이 정도 각으로.
이건 지금 각이 너무 넓어서 이렇게 쭉쭉 퍼지니까
와, 이게 요리의 세계란 심오하구나.
롤과 비슷한 거죠. 프로의 롤 세계는 이제 또 아까 실버들의 그 소리랑 다른 거잖아요.
난 스킬을 좀 더 잘 맞추고 좀 잘 피하는 것 뿐이죠.
아, 뭐 비슷해요. 이것도 더 맛있게 하면 돼요.
<laughs> 살사 소스를 얹어고,
식어도 먹고.
저 사워크림.
사워 크림. 요걸 이제 쌀 때는 밑에서 위로 한번 싸고, 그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싸고, 띠굴띠굴 굴려가지고 뿅 싸면 됩니다. 찢어진 걸 빨리 먹으면 돼요.
<laughs> 모짜렐라는, 네?
수르스트리밍도 넣어 먹을래요?
이게 뭐죠?
그러니까 함부로 따면 안 돼요.
이게 뭐지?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거?
이거 누구 거지? 갱맘 건가?
제 거요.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신기하네. 이런 소금 또 처음 먹어봐요.
훈제 소금. 래퍼드님이 <laughs> 자기가 생각했을 때 원딜 캐릭터 중에 유일하게 50 넘어서 할 수 있는 캐릭이 딱 하나가 있는데 세나다.
<laughs> 50 넘어도 꽤 할 것 같은데, 롤은. 자식이 생긴다면 제 자식보다 게임을 잘할 것 같아요.
그럼 모르는 거잖아.
그럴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피지컬로 이제 걔 발리는 거 아니야? 아들이? 아빠 1대1 떠요. 맨날 나한테 이론이니 뭐니 이런 얘기. 아빠! 미드 1대1 떠! 이러고 졌어. <laugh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라떼는 말이야 시전해야죠. <laughs> 라떼는 롤 챔피언이 200개도 안 됐어.
그때 막 이제 막 1500개 이런데.
<laughs> 되게 좀 새로운 맛을 많이 경험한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줬어요.
네, 뭔가 새로운 맛을 요즘 막 찾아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맨날 먹던 거 먹으면 좀 재미없잖아.
그래서 막 오마카세 같은 데도 막 가보고 했는데 그렇게 막 인상 깊진 않았거든요. 먹던 맛.
롤은 처음 시작할 때 브론즈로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네.
그 뭐 계기가 있어요? 그냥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게임 같은 거 하면 이제 랭킹 1등 막 찍어요. 스나이퍼 1등. 이런 막 찍었는데 친구가 롤 하면은 이 게임 잘 될 것 같대요. 너 이거 게임 하면 진짜 잘 될 것 같다. 그래서 친구가 추천해줘서 시작을 했죠. 근데 처음엔 되게 재미없었어요.
그 친구가 혹시 그냥 일반 친구예요?
네, 학교 친구, 제일 친한 친구인데 그 공무원.
그 친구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아, 그냥 공무원의 삶을 살고 있어요? 게임 업계는 인재를 하나 잃었네.
맞네요.
그러죠.
네.
네, 미래안이 있는 사람이 드문데. 아, 아깝네.
와, 근데 이 살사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죠? 뭐 안 들어갔는데.
네, 그런 것 같아요.
본인도 할 수 있어요. 네, 올리브오일 식초.
근데 만들면 또 이 맛이 안 나겠죠.
뭐, 그럴 수 있죠. 뭔가 더 배를 더 채우고 싶어요?
네.
볶음 우동 같은 거 해줄까요?
아, 좋죠.
오케이.
<laughs> 이런 것도 해봤어요. 왼손으로 젓가락질하기 이런 거.
잘해요?
잘하진 못하는데 이 정도는 그래도 집어먹을 수 있죠.
와, 뭐 저런 걸 연습해.
이런 걸 집어먹을 수 있죠. 이런 거 하면 왠지 머리가 발달이 될 것 같아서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
변태 아니야?
그래서.
실제로 이도류를 하면은 발달이 되긴 합니다.
이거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미국에서 배달 시키면은 Chinese 레스토랑 이런 데서 나는 맛이에요.
PF창 이런 거. 오히려 갱맘님 같은 요리 안 하는 일반인이 그런 걸 훨씬 더 많이 먹어. 나 예전에 같이 일하던 에드워드 원 셰프님은 일주일 내내 점심을 국밥만 먹어. 순댓국밥.
왜요?
몰라.
아, 그래서 국밥집 망하는 걸 못 봤구나.
그럼.
망한 집을 못 봤네?
맛이 평균 정도만 나와도 절대 안 망해. 일단 기본적으로 푸드 코스트가 그렇게 높지 않아.
예.
국밥집에서 푸드 코스트 제일 높은 게 뭔지 알아요?
뭐죠?
김치깍두기.
아, 그래요?
다 먹으니까.
아. <laughs>
김치깍두기가 안 싸. 그런 채소 같은 게 오히려 이제 금값이 될 때가 많지. 네, 뭐 태풍 같은 걸로 밭 갈거나 뭐 그죠.
날씨 그런 것 때문에 막 태풍 같은 거 불어오면은 <laughs> 나라에서 보상해 주나?
수해가 나거나 이러면은, 그러니까 일부는 보상해주지만 무가 실제로 나오진 않잖아.
그쵸?
그러니까 무로 보상을 못 해주잖아, 정부에서 갑자기.
아,
그러니까 없던 물을 이렇게 갑자기 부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맞네.
그냥 돈으로, 그러니까 무는 없잖아.
네.
하지만 사람들은 무를 먹어야 돼, 깍두기 때문에.
맞죠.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거지. 답답했던 부분이 많이 풀렸어요.
아, 진짜요?
이즈를 항상 하면서 이즈 Q를 절대 못 맞췄거든.
근데 지금 되게 잘 맞추잖아요.
얘 이쪽으로 가겠지 하고 있는데 왜 안 움직이지? 약간 이렇게 되면 안 맞아 버리니까.
네.
해보니까 오늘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다.
아, 좋네요.
다음에 제가 조금 더 실력이 올라가면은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또 이제 귀찮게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저는 되게 신나게 놀았네요.
아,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방송 끄고 얘기 좀 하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